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어, 이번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씨제이그룹 자소서 첨삭반 아카데미를 열게 되었습니다. 어, 지난 삼성그룹 때에 보여주신 관심, 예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참여 감사드리고요. 또 대여잖아요, 씨제이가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씨제이도 동일한 방식으로 열어보려고 합니다. 음, 그래서 상반기 씨제이그룹 뭐 많은 계열사들이, 거의 대다수의 계열사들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첨삭반을 좀 열어봤고요. 일단 프로그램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, 음, 첫 번째 이거는 첨삭반입니다. 여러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는, 뭐 완성하는 게 아니라 실제 저한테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첨삭을 해드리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작성법 강의는 별도로 제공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씨제이가 항목이 사실 어렵진 않거든요. 특히나 일 번과 이 번이 어렵진 않아서 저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쓰실 수 있다라고 보고, 아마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지원 동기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, 그건 일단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어, 틀린 건 없잖아요. 저랑 같이 맞춰나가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작성법 강의는 별도로 없고요. 필요한 경우에, 근데 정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고 어려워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특강이 있을 수 있는데, 그렇지 않고서는 바로바로 첨삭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거겠죠. 뭐 어떤 식으로 첨삭을 하냐라는 건데, 음, 저는 줌으로 뭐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 내용 있죠. 그걸 제가 줌으로 녹화를 해가지고 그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. 보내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영상 보시면서 컨설팅을 받으신다는 느낌을 많이 전해주세요. 제가 봤을 때도 그게 제일 효과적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직접 제가 하나하나씩 첨삭해서 영상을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면 될 텐데, 중요한 거는 그럼 이게 얼마나 걸리냐라는 거죠. 이게 나와야 여러분들이 받아 작성하실 수 있는 시간이 나오니까 최대 사십팔 시간, 저에게 이틀만 주신다면 제가 밤을 새서라도 <laughs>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음, 아, 근데 줌 영상에 그런 뭔가 좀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. 예, 제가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잘 쓰신 분들은 뭐 분량이 짧을 수 있어요. 제가 오히려 추가적으로 이 방향 말고 다른 방향으로 써라 말씀도 드릴 수 있으니까, 어, 내 어떤 수준에 따라 조금 다르다. 분량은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예, 여러분들이 뭐 쓰시다가 궁금하신 거, 어, 이 소재 써도 괜찮나요? 뭐 이거 괜찮나요? 뭐 소제목 괜찮나요? 뭐 그런 것들 언제든지 가능하세요. 그러니까 그런 질문들은 저한테 언제든지 주시면 제가 카톡은 늘 보고 있으니까 그에 따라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프로그램 프로세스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.
음, 저는 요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유튜브에 예, 우리 자소서 천재 차코치님이랑 해서 <laughs> 올려드렸는데 어, 저랑 차코치님의 견해가 같은 것도 있고 아니면은 좀 다른 부분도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뭐 저희 뭐 제 생각에 동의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작성하고 싶은 대로 좀 유튜브에 뭐 이런저런 내용들이 또 있으면 그거 보시고 작성을 해주시면 어, 일 번, 일 차 첨삭은 제가 여기는 뭐 작성 방향 수립 일 번과 이 번 내용에 대한 항목을 첨삭합니다라고 했는데, 여러분들이 너무 잘못된 방향으로 가거나 너무 미시적인 거에 너무 지엽적인 거에 좀 초점을 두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은 좀 바로잡아야 되니까, 거의 해보니까 작성 방향, 방향 수립에 대해서는 한 절반 정도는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 내용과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내용 제가 그냥 임의로 한 두 개씩 하고 저한테 보내주셔라. 다 쓰시고 보내주시면 늦어요. 그러니까 항목이 될 때마다 저한테 그냥 보내주셔서 저랑 같이 의견 나누시고 한번 보내주시면, 두 번째 제가 또 나머지 항목, 그 다음에 이전에 저한테 첨삭받은 거 그거에 대해서 작성하신 걸 다시 컨펌하고, 그렇게 해서 총 세 번 정도로 하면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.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들 최종 제출하실 때까지 제가 봐드릴 텐데 거의 세 번 정도에 끝납니다. 예, 뭐 여러분들이 더 원하신다, 한 열 번 봐달라, 백 번 봐달라, 뭐, 예, 저는 봐드릴 수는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런 분들은 거의 없고요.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. 한 세 번 정도면은 내가 제출할 수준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서, 예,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가격이 또 중요하죠. 근데 가격은 제가 유튜브상으로 말씀을 드리기 힘들어서 저한테 그냥 가격만 알아보셔도 돼요. 어차피 프로그램 설명은 제가 다 드렸으니까 가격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알아보셔서 여러분들이 괜찮다, 합리적으로 판단된다 라고 하면 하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많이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문의는 카카오톡, 제 카카오톡 주소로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씨제이는 자기소개서를 꼼꼼하게 읽는 기업 그룹이죠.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다른 기업과는 달리 좀 잘 쓰셔야 될 거고요. 문항도 어려운 질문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잘 담아내시고 일 번과 이 번은 여러분들의 스토리, 그리고 삼 번은 회사가 고민하는 방향을 여러분들이 현직자다 라고 생각하셔서 잘 한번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꼭 서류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